국민의힘 서병수 대선 경선준비위원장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광복절을 즈음해 입당할 것을 염두에 두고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서병수 위원장은 어제 BBS 라디오 박경수의 아침저널에 출연해 윤 전 총장이 빨리 국민의힘에 입당해 경선버스에 같이 동참하면서 정권교체 대의를 함께 만들어 나가야 한다며 11월에 대선 후보가 선출된 뒤 단일화 구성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
지난 25일 날 우리 이준석 대표와 윤석열 후보가 치맥 미팅하면서 많은 이야기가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이준석 대표는 윤 전 총장의 입당은 확실하다고 본다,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.
음.
국회 정각회에서 신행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 5선의 서병수 의원은 부친인 고 서석인 전 해운대구청장이 부산 해운정사 신도회장을 역임하는 등 집안 전체가 불심이 깊은 걸로 유명합니다.